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하. 자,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프로 두 명 대 골드 다섯 명 게임을 하면 누가 이길까? 골드 분들이 역시 K, 어, 코리아 골드 좀 클래스가 있어. 그래서 그 테스트 하면서 느낀 결과로는 아, 골드 진짜 무시 못하는구나. 레이나 Z vs Z 세이지 브림스톤 사이퍼 레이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A를 가려는 모션을 취하고 있는 골드팀, 그리고 A와 B를 서로 전담 마크하는 프로팀입니다. 자, A, A 지금 브리핑 됐어요. 지금 이거 흔들리고, 흔들리거든요. 흔들기. 자, 치바 선수 속나요? 속나요? 치바 선수, 와, 어, 어? 봤어요, 봤어요. 여기서 뚝배기. 자, 하나 아, 끌어주면서, 자, 지금 김나라 선수, 텍스처 선수 지금 오고 있죠?
레이즈 처치.
텍스처 지금 오고 있어요. 여기서 치밥이!
아유,
자, 이렇게 더해주면서 사이퍼 내려온 거 소리 들렸죠? 들렸습니다. 자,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여기서! 나이스! 좋아요. 자, 이 와중에 지금 Z, Z가 지금 여기 먹어놓은 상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역시 프로인가요? 지금 둘 다 거의 풀피예요. 자, 지금 뒤 보고 있죠? 동물적인 감각으로 지금 뒤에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자, 아이고, 자, 이렇게 Z까지
무결점 플레이.
실력 형편없네.
잡아주면서 총기 살리면서 라운드 하나 가져오는 프로팀. 자, 전진 A 둘, A 지금 A 둘 보고 있어요. 자, 섹처가 여기서 한 명 잡아주면서, 자, 지금 이 와중에 지금 베스 파고 있고 여기서 슛 나와주면서, 자, 치밥, 치밥, 와, 베스까지 잡아주고, 와, 이것이 프로인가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자, 이 대 삼 지금 굉장히 팽팽한 상황. 들어오는데, 자, 안 샀어요. 안 샀어요. 아, 몰라요, 몰라요. 자, 여기서 B long, B long 지금 들어올 준비하고 있죠.
의무병 처치.
B long, B long 들어올 준비하고 지금 베스 밀, 후카 밀고 있어요. 자, 잡았어. 스파이크 다운, 스파이크 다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자, 치밥 대 Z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피 상황으로 Z가 많이 앞서고 있죠, 지금. 자, 빠르게 돌아주고 있어요, 지금. 어, 이거 예측할 수 있나요?
어, 이거 예측할 수 있나요? 아, 봤어요! 봤어요? 골드의 제트인가? 프로의 레이나인가? 자, 피가, 와, 이렇게 골드 제트가 라운드 따주면서 사 대 이. 너무 아쉬웠어요, 치바 선수. 자, 지금부터 섹처. 아, 섹처 아니죠. 텍처 입장으로 보는데 연막샷이 그냥 여기서 세이지 잡아주고, 여기서 사이퍼가 잡아주고, 여기서 제트까지 잡아주면서 구월 키고. 자, 사이트에 없는 거 확인했고. 근데 지금 삼 번 선수, 지금 레이즈가, 레이즈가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레이즈가. 자, 뒤 보나요? 뒤 보나요? 와, 이거 뒤 봤는데 진짜 아쉽게도 라운드 연속으로 이 라운드 내주는 프로팀. 자, 월 샷. 여기서 텍스처가 베스 잡아주면서 치밥이, 치밥이 어, 도와주죠, 도와주죠, 도와주죠. 와, 이렇게 팀 합을 맞춰서 마지막 라운드 따오는 모습이고,
공수 교대.
자, B를 갈 준비를 하고 있는 프로팀이고, 지금 골드팀은 A 세 명에 B에 지금 사이퍼와 세이지가 있죠.
조심해.
오퍼예요, 근데. 자, 오퍼예요, 오퍼. 카메라로 확인했어요. 이, 이분 왜 이렇게 잘하시죠?
한 명 남았습니다.
이분 너무 잘하시는데요? 치밥. 아, 여기서 삼 대 십삼으로 마무리 되도록 하겠습니다.
수비팀 승리.
자, B를 지금 들어가고 있죠? 어어어! 어어어어! 어! 그래서 피업을 해주고, 자, 제트 열심히 <laughs> 뛰어와요. 텍처 선수 열심히 뛰어오고 있고, 자, 지금 A 없다는 콜이 나왔을 거예요. 자, 치밥, 치밥. 어, 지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불안해요. 지금 불안합니다. 본인도 불안해요, 지금. 여기서 에버를 잡아주면서 힐을 하고, 자, planting을 하겠죠? 자, 제트, 요루 이렇게 텔 두 명을 탔고, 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텍처, 텍처 잡아주면서 여기서, 여기서 텍처가 너무 허무하게 잘렸어요.
한 명 남았습니다.
지금 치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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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밥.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자, 이 대 영으로 지금 앞서 나오고 있는 골드팀. 이게 확실히 수적인 우위가 정말 주는 그 부담감이 커요. 어, 전진 나왔죠? 하지만 잘리고, 여기서도 잘리고, 지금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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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피업을 하겠죠? 어, 나와있는 스파이크 맘드랍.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일 대일. 이거는 이겨줘야겠죠? 자, 이거, 이거, 이거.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 와, 꺼져.
꺼져.
뭡니까? 이게 프로의 에임 트래킹인 것인가?
똑똑해봐라.
하나 잡아주고, 이거 잡아주고,
아군이
와, 이거 잡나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야, 치밥.
여기까지.
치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상대는 피 십육. 이건 따야 돼요. 이건 따야 돼요. 그렇죠. 이건 따야죠. 자, 핑을 찍으면서 지금 오고 있다.
여기야.
그래서 오딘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치밥? 이런 거에 당할 선수가 아니죠, 역시. 하지만 하나 더 있어요. 이게 baiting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치밥, 치밥, 보고 있죠? 보고 있죠? 보고 있죠? 그렇죠, 치밥. 자, 좋아요. 오, 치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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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밥. 자, 여기서 자, 텍처, 텍처, 텍처. 아, 텍처, 텍처 죽나요? <laughs> 죽나요? 아, 텍처 이거 잡아주면서 자, 이 대 일을 만들어주고 스파이크 챙겨러 가는, 어, 다시 B 가나요? 이거 B 가는 모션인 것 같죠? 아, A 가네요. 치바 선수. 아, A 가고 있고 P가 삼이에요. 아, 여기서 B를 가네요. 아, 그렇죠. 노련하죠, 노련하죠. 자, 제가 맵을 뭐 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아, 그래도 바인드를 해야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이런 말들이 지금 딱 나오는 것 같네요. 자, 트레이드 노리겠다는 거죠. 트레이드. 자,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가서 처치해.
이거, 이거, 이거?
파티를 열어볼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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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이렇게 치바 선수가 사 킬을 하면서 폭탄 터지면서 죽어버리네요. 음, 이거죠, 이거죠. 자, 오 대 삼. 굉장히 지금 할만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프로팀. 와, 이걸? 아, 지금 B로 가요. 스파이크는 A 쪽에 있지만.
제일 베스트 시나리오는 스파이크 들고 있는 요루를 A에서 자르고 오는 걸 먹어야 되는데.
스파이크 내려놨다. 스파이크 확보.
와, 뭐죠 이거?
와우.
와, 이게 골드인가요? 와, 이거 미친 플레이인데요 그냥?
스파이크 설치.
와, 이게, 이게 무슨 플레이죠? 진짜 미친 플레이였는데요 방금? 하지만
잘 안 보일 거다.
응? 하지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 자, 이거 아, 요루 선수가 뇌지컬이 진짜 좋네요. 아이고, 여기서 지지.
공격팀 승리.
아, 아.
아니, 이 형이랑 하면 못 이겨.
어? 뭐라고?
이 형이랑 하면 못 이겨. 안 돼. 이 형이랑 하면 못 이겨.
이게 구조적으로 쟤랑 하면 절대 못 이겨.
어?